길이 맞아요?
네, 맞아요. 지하차도 들어가면 돼요.
네.
우리 라이트 킬까요, 오토로?
오토예요.
아닌데?
아, 좀 이따 켤게요.
응.
아, 저 이거.
하나만 올려. 어, 됐어.
아, 더워. 왜 또?
응?
덥냐? <laughs> 긴장했나봐요, 또. 쌤, 춥죠?
아니, 내 쪽은 히터 나와요.
와, 저 차 엄청 빨리 가네. <laughs>
우리가 너무 느린 것도 있어.
아, 예, 밟을게요. <laughs> 아, 못 밟겠어.
우리가 너무 느렸던 것도 있어.
왜 그러죠, 쌤?
그때 속도 내고 가다가 긁어서.
그쵸?
응. 속도 내고 가다가 사고 한 번 냈으면 속도 잘 못 내요.
그러면서. 네. 아, 친구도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을왕리 가면서도 차가 엄청 없었어요, 앞에.
응. 응.
근데 야, 좀 밟어. 이러면, 아, 네가 운전하든지. 이러면. <laughs> 네가 운전할래? <laughs> 아니. 예. 아, 쌤한테 말하지 말라 했는데.
할 수 있어요.
아, 운전을 못하겠다가 아니라,
무서운 거지.
예.
또 그럴까 봐.
그냥 그 골목길에서도 긁어먹겠다?
응.
그런.
음. 조금 조심조심, 오늘처럼 조심조심 나가면 돼요. 조심조심.
근데 아빠도 모르잖아요.
응.
엄마도 모르고.
응.
근데 큰오빠는 알거든요.
어, 큰오빠는 뭐래요?
괜찮아. 사람만 안 다치면 돼. 선이 이상한데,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여기.
그쵸?
네, 여기.
아니, 차,
응. 우리가 지금 직진해서 오는데 차선이 갑자기 왼쪽에 두 개가 생겨버렸잖아요.
네. 예.
그럼 그냥 쭉 오면 돼요.
아, 그냥 틀지 말고.
응. 어, 쭉 와.
아,
내가 있던 차로의 정면에 있는 차로 타면 돼요.
아,
아까 그 우측 거는 우리 옆에 있던 차가 타는 차로.
음, 음.
그러니까 왼쪽에 두 개가 생긴 거예요.
아,
응. 그 유도선이 좌회전하는 차들 유도선을 그려놔가지고 조금 헷갈렸을 수 있어요.
네. 네, 순간 헷갈렸어.
응, 그냥 직진.
직진.
응,
서야 될 것 같아. 저, 그거 뭐지? 기름 넣고 가다가 오빠 내릴래?
응.
이랬어요, 제가.
네.
아, 너무 잔소리 너무. 쌤은 잔소리 안 하잖아요? 그래서 내릴래? 이랬어요. 왜 출발하지?
응, 조금 조금 가는 거예요, 앞으로.
아, 따라갈 필요 없죠.
응.
아씨. 그래서 내릴래? 이랬어요. <laughs>
하나 더.
차가 앞에 있는데요?
응, 얘 뒤로. 차가 앞에 있으니까 들어가야지. <laughs>
<laughs> 아이, 저 짜고요. <laughs>
이렇게 우회전. 사람 없는 거 다 확인됐죠?
네.
그대로 진입. 여기 보행신호니까 차 오는 거 없을 거예요.
네.
왼쪽으로 바로 깜빡이 켜고 바로 들어가요.
차와용. 확 안 틀었죠?
응.
<laughs> 역시 친구가 좋아.
친구가 좋다고요?
아, 아니. 친구가 확 틀지 말라고 해가지고.
응. 내가 그렇게 말할 때는 안 듣더니.
아, 사랑해요. <laughs>
설 준비. <clears throat>
이 앞에 가서 서도 되죠?
정지선, 그쵸.
그쵸. 선생님이 말할 때는 더럽게 안 듣더니.
응, 친구가 말하니까 말 되게 잘 듣네.
그쵸. 아니, 아니에요. 안 듣는 거야. 누가 그랬어요? 어디로 가요?
우리 좌회전.
에? 여기서요?
응. 못 들어갈 것 같으면 자, 왼쪽 깜빡이 켜고 악셀 쭉 밟으면서 들어가요. 차. 응.
지금요?
응. 왼쪽까지 다 확인하고 들어갔어야 돼.
네.
응.
어우, 불안해. 이렇게 운전하면 안 되잖아요.
응. 하나만 들어가야지. 지금 몇 개를 <laughs> 들어간 거야?
내 맘이야. <laughs> 아, 제가 이상하게 가는 거 아니죠?
응. 맞게 가고 있어요. 우리 우측으로 하나만 바꿀게요. 핸들 살짝만 틀어요. 그쵸. 하나 더. 악셀 밟으면서. 그치. 깜빡이 끄고. 조금 더 가서 우회전 할 거예요.
네. 어디서요?
요거 타고 그대로 가서 우회전 해도 돼요. 응, 응.
저기 차 가는 거요?
트럭 가는 대로. 트럭 우회전 안 하네? 아니, 하네.
아, 저렇게 가도 돼요?
응, 응, 저렇게.
속도 줄여야겠다.
응, 살짝만. 발 살짝 힘 빼고. 너무 많이 돌렸어.
아,
응. 약세.
고정?
이게 손이 3시, 9시 방향 있죠?
네.
거기에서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천천히 돌리면 돼요.
네. 아,
위에를 잡으면 힘이 쏠려, 한쪽으로.
아, 이쪽을 돌려요?
응?
이쪽?
그치, 내가 커브 도는 쪽으로 당긴다 느낌.
네. 이쪽은 고정?
아니, 양손 다 이렇게 위치는 고정.
네.
응, 핸들 잡은 손이.
네.
그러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는 거야.
아,
응. 손을 떼서 위에를 잡고 돌리면 이 위에 쪽으로 힘이 쏠려.
네. 아.
그래서 차가 더 많이 꺾여.
근데 돌릴 때도 풀어줘야 되죠?
그치? 계속 감고 있으면 그쪽으로 계속 가니까.
음, 예.
지금 여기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굽었죠?
네.
왼손으로 살짝 핸들 당긴다 느낌이에요. 돌린다가 아니라.
아, 네.
응. 우리 왼쪽 앞유리 모서리가 여기 선 넘어가면 안 돼요.
네. 넘었어요?
아까 잠깐
아, 뭐요?
왼쪽 깜빡이, 왼쪽 확인하고 악셀 쭉 세게 밟아. 그쵸? 깜빡이 끄고 천천히 손에 힘 빼고.
아, <laughs>
자, 이렇게. 도대체 그 한 손 운전 어디서 배운 거예요?
네?
한 손 운전 어디서 배웠어?
아, 친구.
친구?
네.
친구가 오른손으로 잡고 해요?
네.
원래 왼손으로 잡고 하는 게 좋아요.
아, 예.
<laughs> 한 손 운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하면 좋지.
안 좋은, 네. 네.
근데 왼손으로 핸들을 잡고 오른손은 우리가 위급하면 비상등 눌러야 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오른손은 웬만하면 비상등 쓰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왼손으로 깜빡이 켜고 끄고 하면서 한 손으로 운전하고,
음,
오른손으로 핸들 잡고 있고 왼손이 만약에 뭐 커피를 들고 있다거나 뭘 하고 있다고 치면은 깜빡이 켤 때 못 켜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왼손으로 핸들 잡고 오른손으로 딴짓하고.
<laughs>
<laughs> 왜요?
아니, 웃겨서요.
딴짓할 때는 오른손으로 딴짓하는 게 제일 좋아.
아직 그렇게 매치가 안 돼요.
나중에 잠깐 잠깐 한 손 할 때는 오른손도 괜찮지.
아, 어, 더워. 아,
응.
예, 새겨 드릴게요.
네.
아.
정가운데 우리 오른쪽 무릎
쏠려요?
한 번씩
어쪽으로요?
왼쪽으로 쏠릴 때도 있고 우측으로 <laughs> 쏠릴 때도 있고.
랜덤이네요, 또?
응.
쌤 보는지 안 보는지. <laughs>
여기 이 길이 트럭도 많고 방지턱도 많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트럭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선을 밟고 가고 막 이러니까 계속 지워지고 지워지고 새로 해줘야 되는데 해주질 않네.
아. 이거 봐요. 차선 물어요.
원래 트럭들 저래요.
아우, 씨. 욕 나오네, 씨. 아, 카메라 달고 있어서 말을 못하고, 씨. 아, 오빠가 봤대요.
왜? 아, 진짜요?
예. 너 영상 왜 그렇게 하냐? 이러면서.
왜 영상 왜?
그거 지났을 때.
아, 지났을 때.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저 병원에서 주차할 때 그것도 다 봤나 봐요.
응, 응, 응.
참 내 동생이지만 <laughs> 쌤이 고생이 많네. <laughs> 아, 왜? 이랬더니 아니야. 서요?
가야죠.
뭐야? 여기 빨간불인데요?
빨간불 깜빡깜빡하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일시정지해서 확인하고 가라는 건데 왼쪽에 차 나올 게 없잖아요.
네. 아,
서행하면서 가면 돼요.
여기 왜 이렇게 좁아요, 길이?
여기 원래 좁아요.
네. 와, 씨.
악셀 너무 느려.
느려?
응, 너무 느려.
아, 빠르게 가라고 하지 마요. 알았어, 빨리 밥 먹으려 빨리 가겠다. <laughs>
23km는 너무하지 않아요? <laughs> 응? 23km는 너무한데?
23km예요?
응, 아까 23km였어.
지금은요?
지금 50km.
<clears throat> 수업.
요 정도만 가도 돼.
아, 박을까봐 그래요.
지금 딱 좋아. 양쪽 거리.
아, 더운데 또?
창문 조금 열어요.
아니에요. 그냥 갑시다. 아, 또 힘들어갔어. 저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가고 있는 거예요.
왜 서 있는 걸로 보이지?
속도를 낮춰서.
아, 눈 진짜 안 좋은가 보다, 나.
안경 좀 다시 갖다 와요.
아니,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안경 좀 다시 갔다 오래.
그 왼쪽에 차 온다고 우측으로 확 틀면 안 돼요.
네. 확 틀었구나.
응. 도로 중앙에 내 오른쪽 무릎 맞춘다 생각하면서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요?
자, 브레이크 살짝. 앞에 방지턱 있어요.
네.
발에 힘 살짝 빼고 그대로 넘어가요. 발 떼고. 그렇지. 다시 악셀 살짝. 커브 돌 때 많이 돌리지 말고 살짝 당긴다 느낌으로 내가 이 도로 가운데 앉아서 간다 생각해요. 그렇지. 다시 발 떼고 아무것도 밟지 마.
아무것도.
응. 그대로 넘어가. 다시 악셀 살짝.
영상 봤는데 아무것도 생각 안 나.
<laughs> 다 외웠다며.
<laughs> 어디로 가요?
응? 여기서 그 길 따라가면 돼요.
아무것도 생각 안 나.
왼쪽으로. 왜 이렇게 많이 틀어?
그러게요. 어디로 가요? 아.
직진.
왜 이렇게 많이 틀어, 경아.
손에 힘 빼고. 지금 오른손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올릴라 그러지, 계속.
아, 예.
왼손으로 살짝 당긴다 느낌으로.
그게 잘 안 돼요.
안 되면 해야지. 노력을.
그러니까요.
응. 안 되면 하려고 해야지.
해결해라. 예.
아이코.
아.
<laughs> 저기 또 있어, 방지턱. 그냥 그대로 가면 돼.
그냥 그대로 가라고요?
응. 그리고 앞에서 살짝 살짝 눌렀다가 떼. 떼야지. 응.
됐어요.
앞바퀴 올라가기 전에 떼야 돼요.
네. 옆에 안 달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응. 달 것 같은 느낌인데 내 오른쪽 무릎이 가운데 있으면 안 닿아요.
네. 아.
공간 많아야지.
아.
응.
어우. 왜 이런, 짜릿해. <laughs>
여기 차선 지워졌어요. 그대로 쭉 가. 왼쪽, 아니, 우측으로 살짝.
쭉.
응. 그대로 쭉. 그치. 쭉.
네.
아, 그래도 저 내비 봐요. 우와! 신기하네.
하나 늘었네.
아, 그것만 늘면 안 돼. 운전을 잘해야 돼.
쭉.
저 오른쪽으로 붙는 것 같아.
맞아요.
그쵸?
왼쪽에 차들이 계속 오니까 우측으로 자꾸 붙는 거예요.
아, 예. 저도 모르게 붙어요.
인지를 했으면 왼쪽으로 살짝 당겨줘야 돼요.
네.
말만 붙는 것 같아요 하면 안 돼요.
네.
악셀.
악셀.
앞에 방지턱, 브레이크 살짝. 그대로 발에 힘 유지. 발 떼고 악셀. 한 번에 속도 확 낮춰버리면 뒷차랑 사고 나요.
네. 완전 꼬불꼬불인데요? 우와. 이거 봐, 한 번씩 이거 잡아요.
발 떼고 살짝 지그시 누르면서 코너 더 돌리고 천천히 풀고 다시 살짝 다시 풀고. 그치. 자, 왼손으로 당긴다 느낌이에요.
네.
돌린다 아니고.
네.
자, 악셀 밟으면서 살짝 당긴다. 다시 살짝 풀고 다시 살짝 당겨서 차 일자 만들고. 그쵸.
근데 이 손으로 당기려고 해요.
<laughs> 다시 왼손으로 악셀.
희한하죠?
한 번 더 왼손으로 살짝 당긴다.
오, 차 엄청 와.
밟지 말고.
아, 밟지 말고.
응, 악셀.
악셀.
자, 왼쪽 깜빡이.
왼쪽이요?
네.
왜요?
좌회전. 응, 가요.
좌회전? 이쪽이요?
잠깐만, 앞으로 가봐요. 응, 요렇게 돌려. 아니, 너무 많이 돌렸어. 풀어야지, 빨리.
아.
악셀. 잠깐만 여기 차 세울게요.
뒷차가 많이 밀렸어 지금.
답답했겠다.
이제 요 하얀 차 가고 갈게요. 자, 갈게요. 왼쪽으로.
근데 이거 너무 내려왔는데?
응?
쌤 맞춰놓은 거울?
이따 다시 맞추면 돼요. 발에 힘 빼고 안 밟아도 돼요. 응.
아, 저도 모르게 이쪽으로 붙으려고.
우리 왼쪽 모서리가 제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
아, 넘어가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요 하얀 거 붙여놓은 게 넘어가면 안 되고.
지금 감이 하나도 안 와요.
자, 우측 손에 살짝 당긴다 느낌.
이거 자동으로 지가.
자꾸 틀어요?
네. 뭐지?
우리 왼쪽 요 앞부분 있죠?
네.
거기에 핸들 모양 있어요?
아, 잠깐만요. 핸들?
응, 핸들 모양 있어?
아니요.
없어요?
뭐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건가? 아, 이거 같아요. 아니면 이건가?
그건 내가 껐는데.
아, 뭔가 이렇게 차선을 맞춰요.
또 그러면 말해줘요.
네.
이따가 차 세워서 해줄게.
네.
브레이크 살짝.
이거 봐, 지금도 그러는데?
아, 지금도 그래요?
네. 내가 운전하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살짝. 그럼 내가 맞추려고 하는데 얘가 틀어버린다는 거죠?
그쵸. 내가 운전하는 게 아니고 이 차가 운전하는 것 같아요.
응. 아.
이거 봐, 지가 한다니까. <laughs> 저는 이렇게 가고 싶은데. <laughs> 네.
얘가 자꾸 틀어? 내가 이따 해줄게. 일단은 저기 있죠?
어디요? 강화 인테리어?
인테리어 적힌데, 네, 거기에 들어가서 차 잠깐 세울게요.
네. 네. 네.
비상등 켜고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 사이로?
요 사이로. 그렇지. 살짝 왼쪽으로.
왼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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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자, 풀고. 응. 앞으로 조금만.
앞으로?
네. 됐어. 파킹해 두고 얘가 있을 건데.
갑시다.
갈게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우씨, 벨트가 자꾸 나를 붙잡고 놔주질 않네.
<laughs> 쌤이 너무 좋으신가 봐.
오우씨.
저 트럭 뒤에 서면 되겠죠?
네, 왼쪽 깜빡이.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할 거예요.
네.
왼쪽으로.
근데 이 선 이렇게 물어도 돼요?
물어도 돼요.
왜요?
왼쪽으로. 파란 거 따라가요.
파란 거?
응. 파란 트럭.
저 차는 뭐냐?
그치.
오! 막 곡소리 나요. <laughs>
자, 우측 깜빡이. 얘 지나가고.
알았어, 안 들어가. 씨.
얘 뒤로 들어간다. 들어가요.
원래 트럭 따라가지 말라 했는데. 아, 화물차.
뭐, 거리 두고 따라가면 괜찮아요.